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평형성에 대해서 우리가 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먼저 평형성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평형성이라는 것은 사람이 어떤 시, 신체의 어떤 동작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게, 막 휘청휘청 되는 것이 아니라 균형 있게 유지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을 우리는 평형성이라고 얘기를 해요. 가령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이런 자세로 오래 일정하게 흔들리지 않고 버틸 수 있는 것은 바로 평형성, 운동 체력 중 평형성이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 평형성을 기르기 위해서는 어떤 운동을 해야 될까요? 먼저 무게중심이 어떻게 이동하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깨달아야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요, 선생님이 왼쪽에 무릎 쪽으로 이렇게 무게, 무게를 실으면, 몸의 무게를 힘을 실으면 이쪽으로 무게중심이 모이게 되겠죠. 자, 그리고 선생님이 몸을 이렇게 기울였을 때 내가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무게중심이 중앙에 있게 하기 위해서 몸을 뻗어야 되겠죠. 자, 가령 외줄타기를 하는 사람을 보면요, 양팔을 벌려서 서로 균형을 맞추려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양팔을 벌려서 균형을 맞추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일정한 자세로 움직일 수 있도록 어느 한쪽으로 무게가 치우치지 않도록 균형을 잡기 위해서이죠. 평형성은 어떻게 무게중심이 이동할지에 대해서 내가 파악하고 있어야 되고요. 또 그 무게중심을 어느 쪽으로 쏠리는지, 어느 쪽으로 움직이는지 알았다면 그것을 붙잡거나 또는 그것을 다시 옮기기 위해서, 무게중심을 이동시키기 위해서 근육을 어떻게 써야 될지, 또 근육을 얼마나 잘 길러야 될지, 이것도 매우 중요해요. 자, 다시 정리하면요, 평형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자세나 동작을 했을 때 이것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을 얘기합니다. 이 평형성을 기르기 위해서 첫 번째, 우리는 근육을 길러줘야 돼요. 왜냐하면 어떤 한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선 당연히 근육의 힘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평형성을 높일 수 있는지, 근육을 어떻게 하면 필요한 근육을 기를 수 있을지 오늘 체험해보고 경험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자, 그러면 몇 가지 동작들을 살펴보아서 평형성을 기르는 연습, 운동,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 평형성 운동의 첫 번째 활동입니다. 여러분들 이 앞에 보시면요, 선생님이 발판을 중앙으로부터 약 한 걸음 정도 되는 거리에 모두 위치를 시켰어요. 자, 이렇게 동서남북 다 네 가지 방향으로 발판을 놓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선생님처럼 놓을 수 있는 발판이 없다라면 위치를 표시하시기만 하면 되고요. 만약에 그렇게 표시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라고 하면 그냥 간단하게 내가 어느 정도를 짚을 수 있겠구나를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네 가지 방향으로 발판을 놓은 상태에서 무엇을 하면 되냐면요. 자, 우리 지금 유지하는 이 자세를 유지하는, 흐트러져서는 안 되는 이 자세를 중, 무게중심이 가운데 있을 예정이에요. 그리고 선생님은 이렇게 양팔을 허리에 올리고, 자, 이 자세에서 자세 변화 없이 앞쪽으로 발을 뻗습니다. 그리고 무게중심은 앞쪽이 아닌 뒤쪽에서 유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계속 무게중심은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발판으로부터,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뒤에, 자, 네 번째. 자, 이렇게 무릎을 굽히거나 흔들리지 않고 현재 이 자세에서, 자, 유지를 하면서, 유지를 하면서 버티는 거예요. 자, 몸을 이렇게, 자, 이렇게 유지하는 겁니다. 이렇게 연습을 해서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하다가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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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아니라 이것을 딱 유지, 허리를 펴고 유지할 수 있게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자세가, 자세가 뒤로 뻗더라도, 뒤로 이쪽으로 뻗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허리를 편 상태에 이렇게 서 있는 거죠. 자, 이것이 성공했으면 반대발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대발도 이렇게 굽히지 않고 서서. 자, 이렇게. 자, 상당히 몸을 이렇게 유지하기 위해서 몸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여러분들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생각보다 평형성을 이제 유지하기 위해서는, 평형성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양의 근육 훈련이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빠르게 한번 알아볼까요? 자, 첫 번째, 하나, 둘, 셋. 두 번째, 하나, 둘, 셋. 네 번째, 하나, 둘, 셋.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반대, 하나, 둘, 셋. 왼쪽, 하나, 둘, 셋. 뒤에, 하나, 둘, 셋. 뒤, 옆에, 하나, 둘, 셋. 자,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다음 단계는요, 두 번째 활동입니다. 똑같이 네 개 방향의 발판을 놓고요. 이번에는 다리를 찢는 것이 아니라 들고 버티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으로 반대. 자, 이쪽도 이렇게. 자, 이렇게 삼 초씩 버티면서 내 몸을 유지하는 겁니다. 자, 이쪽도 해볼게요. 왼쪽. 뒤에. 돌리기가 힘들잖아요, 몸을. 그래서 가능한 부분 정도만. 자, 이렇게 지금 선생님 보여주는데요. 자, 이 부분은 이렇게 돌리지 않고 찍으려고 그러면 버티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공중에 들고 갈 수 있는 부분까지만. 네, 이렇게. 자, 그러면 빠르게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삼 초씩 버텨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왼쪽 이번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부분을 할 수 있을 정도까지만 하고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자, 여러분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쿼트라는 동작입니다. 여러분들 요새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헬스장을 많이 가지 않죠. 자, 헬스장 가서도 많이 하지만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 중에 하나가 스쿼트 자세예요. 자, 이 스쿼트 자세는요, 우리 몸의 중심 근육, 코어의 힘을 강하게 해서 내가 어떤 동작을 하든 유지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운동입니다. 자, 스쿼트 자세는요, 양 다리를요, 어깨의 너비만큼 벌려주시고요. 그리고 내려갈 때 동작을 팔을 뻗어도 되지만 이렇게 팔짱을 낀 상태에서, 팔짱을 낀 상태에서 내려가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무릎이, 무릎이 앞으로 너무 나오지 않게 앞으로 스쿼트를 할 때 앞으로 삐져나오는 게 아니라 내 몸이, 내 몸이 엉덩이 부분, 허벅지 부분이 뒤로 내려가게끔 이렇게 내려가야 합니다. 또 여기서 중요한 거요. 허리가 이렇게 굽혀져서 가면 안 되겠죠. 엉덩이도 마찬가지로 위로 들리면 안 돼요. 중심을 유지하기 위해서 가운데에서 그대로 무릎은 튀어나오지 않고 굽히되 아래쪽 엉덩이 부분이 뒤로 가서 허벅지로 근육을 버틸 수 있게끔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면에서 보는 자세는요, 내려갈 때 이런 식으로 내려가서 다시 그대로 올라오는 거예요. 옆에서 보면요, 그대로 허리를 펴고 그대로 내려와서 엉덩이로 뒤로 가서 허벅지로 이 힘을 버티게끔 하시고요. 그리고 이거를 다시 그대로 들어 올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것을 여러분들 빨리 앉았다 일어났다 하려다 보면 근육의 힘이 아니라 관절, 무릎의 관절 힘으로 버티려고 하다 보면 무릎이 다쳐요. 그래서 여러분들 충분히 어깨 너비로 벌리고 어디에 힘이 들어가야 되냐면 엉덩이랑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 줘야 돼요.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빨리 하려 하지 말고 근육 횟수가 적어도 좋으니까 정확히 어디에 힘이 들어가는지 느끼면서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려가실 때 그대로 내려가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그대로 올라오시면 돼요. 팔이 막 이렇게 흔들리거나 허리가 이렇게 등이 움직이거나 하면 안 됩니다. 다시 왼쪽 자세. 자, 어깨 너비를 벌리고 그대로 내려가셔서 여기다가 그대로 허리는 그대로 올라와야 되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한 다섯 번 정도만, 다섯 번 정도만 올바른 자세로 천천히 어디 근육이 당기는지, 그 근육을 버티기 위해선 어느 근육을 써야 되는지, 또 이러다 보면 어디 근육이 길러지는지를 이해하면서 스쿼트 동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시작해보세요. 자, 여러분들 선생님이 스쿼트를 할 때 지금 매트 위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어, 매트 위에 들어, 올라갔던 이유는 신발이 아닌 상태에서 이제 하기 위해서였는데요. 이렇게 매트처럼 이렇게 푹신푹신하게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내가 정확히 땅을 지탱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선생님처럼 똑같이 매트나 푹신한 걸 깔고 하라는 의미는 아니었습니다. 좀 자세하게 보여, 신발, 슬리퍼 없이 보여주기 위해서였는데요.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원래 같으면 무릎을 이렇게 앞으로, 다시 무릎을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무게 쪽에 너무 무릎 쪽에 무게가 쏠리게 돼요. 근육이 아닌 무릎에 힘을 너무 받게 돼서 무릎이 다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대로 내려갑니다. 무릎은 그대로 굽혀주기만 할 뿐 무게중심은 어디로? 뒤쪽으로, 엉덩이 뒤쪽으로. 그래서 허벅지랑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게 요대로 내려가는 거예요. 요대로. 요대로 내려가는 겁니다. 요대로 내려가고 다시 요대로 올라오는 거예요. 다시 이렇게 그대로 내려가고 다시 요대로 올라오는 거예요. 자, 이렇게 굽혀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시도해 보세요. 다음 동작은요, 어, 이 평형성 운동, 코어 운동의 가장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먼저 한 다리를 그대로 두시고요. 반대쪽 다리를 이렇게 세워서 양팔을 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버틴 상태에서 얼마나 오래 버틸 수 있느냐, 이게 바로 어, 기본 어, 평형성 기르는 자세입니다.
아마 한쪽에 힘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 어느 부분이 가장 균형을 유지하기 좋은지 그 지점이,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는 자세가 낫나, 이렇게 하는 자세가 낫나, 이렇게 서 있는 게 낫나, 어느 자세가 편한지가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알게 됩니다. 자, 그 편한 부분이 어떤 거예요? 무게중심이 지금 잘 유지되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전체가 균형 있게 서 있기 가장 적합한 무게중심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쨌든 그 무게중심을 찾기 위해서는 흔들리지 않게 근육이 잡아줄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연습해 볼게요. 먼저 딱 삼 초만 해보겠습니다. 먼저 삼 초 준비. 자, 팔 뻗고요. 준비. 시작하면 삼 초 채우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자, 오 초 채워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십 초 채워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 자세가 선생님처럼 연속으로 하지 않고 하고 잠깐 내려와서 쉬고 하면서 준비하셔야 돼요. 근육이 너무 처음부터 무리하면 안 되니까요. 자, 세 번째 십 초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러분들 하면서 아, 이 자세는 힘이 잘 안 들어가는데 조금만 움직여도 근육에 힘을 줘야 될 때가 있죠. 자, 이것이 바로 평형성을 유지, 평형을 유지하기 위한 어, 근육에 힘이 필요한 것을 의미하는 거죠. 반대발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발도. 자, 처음엔 삼 초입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자, 오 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십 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선생님이 초를 조금 느리게 셌는데요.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무리하지 않고 초시계나 또는 핸드폰 타이머를 통해서 적절한 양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시작하죠. 짐볼을 이용해서 평형성을 기르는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짐볼이 집에 없으면 이번 활동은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자, 짐볼은요, 이렇게 누르는 곳마다 이렇게 탄성이 있어서 이게 쑥쑥 들어갔다 다시 되돌아오죠. 자, 아마 티비에서 어, 본 적도 있을 거예요. 챌린지라고 해가지고. 자, 이렇게 다리를 들고 짐볼 위에 올라갔을 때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흔들림 없이 짐볼 위에서 버틸 수 있는지. 자, 짐볼은 자꾸 이제 들어가면서 균형을 유지하지 않으면 앞쪽으로 쏠리거나 옆쪽으로 쏠리거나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 자, 발을 들어서 온몸을 짐볼에 맡기고 움직이지 않도록 잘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짐볼 위에서 버티기, 이거 생각보다 어렵다고 선생님이 들었는데요. 실제로 해보니까 어, 정말 균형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짐볼 위에 올라가서 먼저 오 초 정도 버티는 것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준비. 자, 없으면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런 운동이 있구나 라고 알고 지나가시면 돼요. 자, 준비. 시작. 힘듭니다. 어, 자. 자, 몇 초였나요? 여러분들이. 자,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게임형 활동입니다. 뭐 모든 활동, 특히 짐볼도 굉장히 게임형이었는데요. 짐볼이 없는 학생은 집에서 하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이번엔 누구나 집에서도 할 수 있는 평형성 게임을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선생님 손에는 이렇게 어, 두 개의 발판이라고 표현할게요. 자, 이 두 개의 발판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칠월 칠석에 까치가 다리를 만들어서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런데 까치들이 없어지고 견우와 직녀가 만나야 되는데 오직 이 두 개의 발판밖에 없는 거예요. 떨어져 있는데 이 발판만 가지고, 두 개의 발판만 가지고 만나야 돼요. 견우와 직녀 사이는요, 이렇게 하늘 위에 공중에 떠 있을 수 있는 발판이 하나씩 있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가야 되는데요. 여기서 두 개만 가지고 어떻게 가야 되냐? 첫 번째 발판을 놓았으면요, 자, 발판을 밟고 그 다음 발판을 놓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발판을 밟았으면요, 다시 첫 번째 발판을 들어서 다음 발판으로 써야 되는 거예요. 자, 이것이 바로 견우와 직녀 게임인데요. 자, 여러분들 견우와 직녀와의 거리는요, 약 삼십 걸음 떨어져 있습니다. 최대한 적게 잡아준 겁니다. 자, 그러면 한 사람당 몇 걸음을 가야 견우와 직녀를 만날 수 있을까요? 견우와 직녀가 열다섯 걸음이겠죠? 자, 여러분들 집에 만약에 발판이 없으면 신문지 또는 에이포 용지, 가장 좋은 거, 가장 좋은 건 뭘까요? 책 같은 거, 얇은 책 같은 거 딱 두 개만 있으면 돼요. 자, 그럼 어떻게 시작한다고요? 하나 놓고 발판을 밟고요. 두 번째 발판을 내려놔요. 자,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다음 발판을 집어서 그 다음 발판을 놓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발판을 집어서 다음 발판으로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사실은요, 교실이나 또는 어, 체육관에서 체육 수업을 했다라면 최대한 멀리 보내는 게 유리하게, 거리가 머니까 멀리 던지고 이렇게 가게끔 하는 것도 방법이겠지만 다시 집으로 오기가 힘들게 되죠. 맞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기 평소 걸음만큼만 던지면서 평형성을 유지한 채로 다음 발판을 위해서 또 발판을 줍고 하는 활동을 반복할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선생님은 견우와 직녀가 만날 수 있도록 자, 어, 열다섯 걸음 이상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집에 얇은 책 가지고 맨발로 하면 쩍쩍 달라붙을 수 있잖아요. 땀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양말을 신고 합니다. 역시나 이 활동을 할 때는 주변의 환경 정리가 필요하고요. 다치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어머니가 계시는데 가서 이렇게 하면서 방해하고 그러면 안 되겠죠. 정해진 공간 안에서도 충분히 한 방향으로 가지 않아도 되니까 한번 좁은 공간에서도 할 수 있게끔 연습해 보세요. 자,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열다섯 번 시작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열하나, 어, 위험했습니다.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자, 열네, 마지막 열다섯. 자, 성공! 자, 여러분들도